안녕하세요, 샌디입니다. 네, 제가 어제 이제 그 라탄 클러치 실용성 있는 버전으로 이제 사진을 올려드렸는데요. 자, 이제 그 가방을 뜨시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습니다. 자, 제가 요 라탄 클러치 보시면은 제가 예전에 영상으로 떴던 가방인데요. 요 가방은 조금 더 세련되고 좀 이제 옷을 좀 차려입고 들기에 알맞은 가방인데, 요런 가방이 또 이제 솔직히 말하면 손이 잘 안 가요. 그쵸? 그래서 데일리 백으로는 손이 잘 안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 같은 패턴으로 조금 실용성 있는 라탄 백을 만들었거든요. 자, 이제 사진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요거는 알로하 실을 사용을 해서 만들었어요. 알로하 실로 만드니까 더 이렇게 윤기가 있고 또 뭐라 그럴까요? 좀 더 탄탄한 느낌이 있기는 해요. 자, 이제 제가 요거는 이제 요 부자재들을 좀 많이 사용을 해서 했어요. 자, 지금 밑에 보시면 그 전에 제가 라탄 클러치에서는 여기 이제 바닥을 하나, 둘, 셋, 넷, 다, 예, 다섯 코를 사용을 했어요. 예, 다섯 코를 사용해서 짧은뜨기로 해서 또 떴고요. 자, 이거는 보시면 제가 좀 넓게 떠가지고 지금 요 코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10코. 예, 10코 맞나요? 잠깐만요. 다시 세볼게요. 자, 요줄 지금 보시면 여기 지금 제가 모서리를 여기가 떴기 때문에 헷갈려서 예, 코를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예, 요거 보시면 이제 10코, 예, 여기까지 끝에까지 해가지고 예, 지금 10코로 해가지고 떴거든요. 지금 그래서 이제 요 바닥의 코수가 좀 달라요. 봐주시면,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제 짝수로 요거를 이제 진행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바닥을 조금 더 넓게 떴고, 그 다음에 이제 모서리 코 이제 여기도 여기 요 단수도 똑같이 짝수로 해가지고 쭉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모서리 코, 가로코, 세로코 이렇게 10코, 그리고 여기 가로 부분은 이제 단수만큼 그 코수를 제가 똑같이 했고요. 여러분께서 이제 영상을 봐주시면 알아요. 그 전에 라탄백 뜨신 분들은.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윗부분 이제 제가 자, 이제 여기 걸어뜨기를 해가지고 쭉 이렇게 올려봤어요. 자, 요거는 제가 단수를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지금 12코, 아, 12단. 12단을 했으니까 무늬단 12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각 무늬마다 지금 우리가 4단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요 4단씩 해가지고 10개를 해서 여러분께서 계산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그러면 아예 단수 말고 여기 가로 세로 길이를 재드리면은 뭐 원하시는 만큼 해주시면 되지만 그래도 저랑 똑같이 하시고 싶은 분들은 이게 가로 길이가 한 이게 인치니까 자, 센치로 바꿔서 한 25cm, 그 다음에 여기 세로 부분은 한 지금 보니까 13. 예, 거의 13cm 되네요. 13cm. 그 다음에 여기 바닥도 뭐 거의 비슷하게 이렇게 한 7.5cm 세로, 가로는 한 21cm 정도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했어요. 자, 이거 보여드리면 저는 이거는 제가 이제 아마존에서 구입한 부자재거든요. 끈이랑 여기 이 플랩 그 요 덮개가 같이 들어있는 부자재를 구입을 했는데, 요거는 여러분께서 뭐 쿠팡이나 뭐 다른 세비 홈페이지 가셔서 비슷한 거 찾으셔서 구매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뭐 요런 걸로 해주셔도 되고요. 요거는 제가 세비에서 지원받은 건데 요런 걸로 해서 플랩 백 해도 되고요. 저는 좀 덮개를 여기 넓게 하고 싶어서 요거를 지금 달아줬는데, 이렇게 해서 이건 이렇게 열어주면 돼요. 예, 넉넉하게 수납하실 수 있고요. 그다음 여기 뒤에 보여드리면 이렇게 같은 색깔 실로 해가지고 이렇게 쭉 꿰맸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요 알로하 실, 자, 색상분 알려드릴게요. 42번이고요. 이거 한 볼 안 들었어요. 제가 두 줄을 잡고 떴거든요. 안에서 한 줄, 밖에서 한 줄 해가지고 두 줄을 잡고 쭉 떴습니다. 그래서 요 대용량 한 볼이면 충분히 뜨실 수 있는 가방이니까요. 예, 이렇게 같은 스타일 뜨시고 싶은 분들은 예, 이렇게 예, 제가 설명해 드린 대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예, 예쁘게 가방 예, 뜨셨으면 좋겠습니다. 샌디였습니다.